お前が勝てえのはよく知ってる。だが潰れて圧死はできるんじゃねえか。望み通り俺の力を見せてやるよ。パンクバイス。
안녕하세요, 럭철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피규어는 아츠제로 오니가시마 괴물결전 유스타스 키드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사일에 발매된 피규어입니다. 오니가시마 괴물결전 시리즈의 마지막 피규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조로나 뭐 키드까지 내주면 더 좋겠지만 아츠제로가 시리즈를 이렇게 다 공개하고 나서 추가적으로 이렇게 더 발매를 했던 적이 거의 없기 때문에 키드가 마지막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마지막인 만큼 키드가 오니가시마 괴물결전 시리즈의 하이라이트이지 않나 싶어요. 보시는 것처럼 진짜 상상을 초월하는 크기의 기계팔 크기를 보여주면서 공개 당시부터 정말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었는데요. 다양한 키드 피규어가 나왔지만 이렇게 기계팔을 엄청나게 크게 표현한 제품은 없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의미로 보면 정말 역대급 키드 피규어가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실물도 만족스럽게 나왔을지 정말 궁금해지네요. 그럼 지금부터 바로 언박싱을 시작해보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아츠제로 키드의 개봉을 마친 모습입니다. 키드가 빅맘을 향해서 펑크 깁슨을 날리는 장면을 바탕으로 제작된 피규어예요. 조형은 키누가사 사토시 조형사가 담당을 했는데요. 이분이 아츠제로 카이도우, 아츠제로 빅맘을 모두 조형했어요. 게다가 이번 삼선장 중에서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키드까지 조형을 했기 때문에 사실상 아츠제로의 메인 조형사라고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키드를 사기 전에는 먼저 장식장을 사야 될 것 같아요. 정확한 높이가 망토 끝까지 삼십육 센티미터입니다. 아츠제로 카이도우와 크기 비교를 한 모습입니다. 아츠제로 카이도우가 빅맘이 나오기 전까지는 아츠제로 역사상 크기가 가장 큰 피규어였는데요. 근데 지금 높이에서 키드가 압살을 하고 있죠. 근데 또 단순히 이렇게 높이만 높은 게 아니고 이런 팔의 굵기나 이펙트의 부피감 덕분에 이런 전체적인 볼륨감도 키드가 꿀리지 않는 것 같고요. 진짜 이 정도 기계팔이면은 뭐 빅맘이든 카이도우든 다 때려잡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네요. 오니가시마 괴물결전 피규어들과 크기 비교를 한 모습입니다. 지난번에 로우가 크기가 너무 커가지고 키드가 작게 나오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을 했거든요. 근데 다행히 로우와 키드는 크기가 딱 맞게 잘 나온 것 같고요. 루피 같은 경우에도 뭐 원작에서는 남은 둘보다 크기가 커야겠지만 뭐 피규어상으로는 이렇게 잘 어울리는 크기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같은 시리즈 치고 통일감은 좀 부족한 것 같아요. 각자 다른 장면을 모티브로 만들어졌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굳이 뭐 풀세트를 가지 않으셔도 될 것 같다고 생각이 들고요. 풀세트를 가셨다면은 이렇게 좀 배치를 좀 잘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루피가 이렇게 가운데에 있고 로우와 키드가 좌우로 퍼지는 이 배치가 가장 보기 좋은 것 같더라고요. 저는 아츠제로 키드가 처음 공개됐을 때 키드가 이렇게 공중에 떠있기 때문에 나중에 이렇게 지지대가 추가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예상이랑 다르게 이렇게 연기 이펙트를 길게 빼줘서 지지대 역할을 겸하게 해줬어요. 덕분에 연기 이펙트와 기계팔이 더해지면서 안정적으로 키드를 지탱해주고 있고요. 연기 이펙트는 뭐 아츠제로가 원래 잘하죠. 이번에도 은은하게 이렇게 색감 차이를 주면서 자연스러운 연기의 느낌을 표현해줬고요. 그리고 이렇게 뭉게뭉게 피어오르는 이런 조형도 굉장히 자연스럽게 잘 나왔네요. 그리고 이펙트가 통조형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중간중간 접합한 부분이 조금씩 보여요. 근데 이렇게 또 뭉게뭉게 피어오르는 부분이랑 이렇게 적절하게 섞여 있어서 뭐 그렇게 눈에 거슬리진 않는 것 같네요. 앞쪽으로 오시면은 기계팔이 이렇게 내리치는 부분에는 이렇게 또 충격파가 뻗어나가는 이런 이펙트까지 넣어줬는데요. 이런 이펙트까지 더해주면서 진짜 기계팔 뿐만 아니라 이펙트에도 신경을 많이 썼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기계팔은 손끝부터 디테일이 진짜 놀랍네요. 보시는 것처럼 손가락 관절 하나하나 진짜 작동할 것 같이 리얼하게 만들어놨고요. 그리고 손가락 표면을 보시면은 살짝 지저분한 느낌, 뭔가 기계가 살짝 녹슨 듯한 느낌까지 표현을 해놨는데요. 이런 디테일은 진짜 아츠제로 맞나 싶을 정도로 정말 놀랍네요. 하이라이트는 이 기계 팔뚝이겠죠. 단순히 크기만 한 게 아닌데요. 자세히 보시면은 이런 작은 부분도 뭉개지 않고 부품을 하나하나 다 표현해줬어요. 키드가 사왕을 잡기 위해서 온갖 고철을 모아서 이 팔을 만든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이 피규어에서도 여기 붙어있는 요소들이 뭐 규칙성이 전혀 없어요. 아무거나 마구잡이로 이렇게 붙여놓은 느낌인데요. 근데 이런 느낌이 피규어에서는 오히려 이런 작은 부품을 이렇게 감상하는 재미를 추가해줬다고 생각이 들고요. 저는 이 팔을 보니까 아이언맨에 나왔던 아이언몽거가 좀 떠오르는 것 같기도 하네요. 아츠제로가 이펙트에 너무 신경을 많이 쓰면은 오히려 좀 본체가 별로일 때가 많거든요. 근데 이번 키드는 본체도 신경을 많이 써준 것 같아요. 보시는 것처럼 날카로운 눈매나 이런 찢어진 입을 원작과 똑같이 재현을 정말 잘해줬고요. 입 같은 경우에는 이빨이나 안쪽에 혀까지 이렇게 조형을 해주면서 깊이감을 살려준 점도 굉장히 인상적이네요. 키드는 몸이 거의 보이지가 않아요. 지금 코트가 워낙 크게 휘날리고 있어서 시선이 거의 코트로 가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코트에 신경을 정말 많이 써준 것 같아요. 로우 같은 경우에도 질감 표현이 굉장히 잘 돼 있다고 느꼈었는데요. 근데 이번 키드 같은 경우에는 이 털의 질감을 털을 훨씬 더 굵고 가닥가닥 표현해줬다고 생각이 들고요. 게다가 도색도 이렇게 온통 빨강으로 한 게 아니고 중간중간 어두운 색으로 이렇게 음영을 넣어줬어요. 덕분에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는 것 같네요.
키드가 거의 누워있기 때문에 이런 앞판은 거의 보이지가 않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목뼈가 서있는 이런 느낌이라던가 이런 복근이 갈라져 있는 조형까지 정말 꼼꼼하게 조형이 되어 있고요. 게다가 이런 근육의 음영까지 이렇게 넣어줬어요. 그래서 굉장히 근육의 선명도가 더 높게 느껴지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런 흉터 표현이라던가 기계팔로 넘어가는 이런 부분의 디테일까지 정말 잘 살려줬네요. 왼팔에 비하면은 오른팔은 진짜 평범한 일반인 손이죠. 여기 팔뚝 부분에 있는 흉터를 살짝 조형으로 파서 진짜 흉터처럼 리얼하게 표현을 해줬고요. 손톱 부분도 빨갛게 원작과 똑같이 재현을 정말 잘해줬네요. 바지 디자인도 정말 특이하죠. 뭔가 자갈밭 같은 그런 느낌 같기도 한데요. 이런 불규칙한 문양을 원작과 똑같이 재현을 정말 잘해줬고요. 그리고 끝단에 달린 이런 레이스 장식도 빼놓지 않고 다 표현을 해줬네요. 지금까지 아츠제로 키드를 살펴봤습니다. 공개 당시부터 삼선장 중에서 가장 눈길을 끌었던 제품이었는데요. 기대했던 것만큼 훌륭하게 잘 나온 피규어라고 생각합니다. 역사상 가장 거대하게 조형된 키드의 기계팔은 우리가 키드 피규어에 기대했던 혹은 기대를 뛰어넘는 표현 방식이었다고 평가하고 싶네요. 그렇다고 해서 디테일에 소홀하지도 않았어요. 기계팔에 붙어있는 다양한 요소를 뭉개지 않고 세부적으로 표현했을 뿐만 아니라 키드의 본체에서도 섬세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괴물결전 시리즈에서 루피나 로우는 패스를 해도 상관없겠지만 키드만큼은 정말 역대급으로 잘 나온 만큼 구매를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네요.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